다 갔네. 다 갔네. 소리 나오면 안 돼.
오, 야.
없어 멀리건이.
멀리건 빨이네.
오!
야.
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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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야, 역시 다리야. 오.
와. 아, 미치겠다.
왼쪽, 왼쪽, 왼쪽.
아.
야.
땀 맞았는데.
세다.
와, 들었다.
와.
와.
그렇지, 그 정도 쳐야 돼.
아.
오케이. 샷.
샤. 우와.
오, 왜 이렇게 많이 가? 아, 끝나고 가야 돼? 그럼 저렇게. 그냥 칠 거야.
어우, 야, 잘 치네.
샷.
아, 잠깐만.
아니, 괜찮아, 괜찮아.
아, 샷.
야, 미치겠다. 왜 그래, 오늘?
야. 야, 대박이야.
아까, 아까 연...
나이스. 야. 들어와. 다 맞출게.
안 먹는데 저녁 먹어.
찐아.
와. 예. 와. 아.
찐아.
나이스 버디. 자, 스톱. 그만. 그만 가야지. 어우, 야.
당겼다.
아, 완전 땡겼네.
뒤졌어.
멀리건 있죠?
예.
아.
안 죽었어.
오, 안 죽었어.
죽어!
거기 한 대표님 야식장 밑에.
야. 아.
아, 진짜 안 들었어. 샤.
아, 밀려.
아이고야. 야. 와.
보자, 보자.
와.
안 가.
어허, 어허, 어허.
안 돼.
그래서 이게 애들이 한 살 정도로
우와.
Concede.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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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
Concede. Bogey. Birdie chance.
원래 이쁘잖아. 마스크 벗으면 더 이쁘지. 마스크 벗으면 더 이뻐.
와.
그지? 진아 마스크 벗으면 더 이쁘지.
샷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Nice shot.
와, 키.
오, nice shot.
와우.
Nice on.
아. 아우.
야, 왜 돌리고 쳐? 그냥 치지.
그러니까.
죽을까봐?
아니요, 들어.
오, 짧아.
아니 얘네들 왜 이래?
오, 들어왔어.
오,
나이스 파.
마스크 벗어도 이뻐.
Nice birdie.
Nice birdie.
야, 땡겼다. 죽었다!
안 죽었다.
도로 맞고! 아우, 씨발, 도로 안 맞았네.
오, 야, 제대로 쳤네 이거.
샤. 왜 이래, 다들.
야, 씨. 왜 그래?
파스파스 취소다 이게 술도 안 먹어.
원래 술을 못 마셔. 아, 왜 안 가냐?
원래 안 마셔?
오, 야.
아, 아이언 잡을만하네.
이야, 씨.
잡을만하네.
백팔십.
아우,
아, 러시아는 거 찍으러 가더니, 씨.
잘못 쳤어. 아. 어우, 야, 뭐야?
뭐가, 아, 뭐 이렇게 이거.
넘어갔어.
오십이 도로 잡았네.
교동 레드콤보.
아, 참말로 저 씨.
응원과?
어, 뭐야, 이거? 아, 교동 때문에 그렇게 됐어, 교동 때문에. 약하네.
아니야, 아니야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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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, 좋아. 아우.
아!
나이스.
아, 야.
아우.
아.
Concede. Nice par.
아유, 야, 야, 잘못 쳤다.
피했다.
아.
아우, 됐다. 잘 쳤어요.
잘못 쳤어. 에이, 지켜나가면 언, 언, 언더 쳐야 되는데. 어, 야, 왜 그래?
야.
아까 슬라이스 이빠이 나더만. 아, 나랑 똑같이 나가네.
나이스.
와.
야.
와.
아씨, 뭐야. 오, 야, 좋아. 아, 좋아.
우와.
오. 아, 너무 많이.
뭐 하십니까?
미치겠다. 야, 나 진짜.
Nice par.
Good shot. Nice shot. 아이고. 언덕을 못 넘겼네.
와, 안 넘어가네.
어, 오케이. 여기 되고. 나이스다. 어, nice.
아씨, 더 크게 칠걸. 아니, 뭐야, 이순신 장군이야, 뭐야. <laughs>
약하다.
와, 왜 이렇게 약해, 이거?
Apron.
아, 약하네.
네.
어, 아니야, 안 약해, 안 약해. 어, 들어갔어, 들어갔어. 오.
약해.
오, 안 봐도 알아.
아, 좌측으로 한 컷.
Concede.
아, 돌이네.
와, 오버네, 오버.
아이고, 괜찮아, 괜찮아. 오! 턱 맞았다.
Bunker.
오, 야, 벙커서.
와, 야, 죽었다. 외굴, 외굴.
오, 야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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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와, 오, 안 걸렸어. 아.
오, 좋아, 좋아, 좋아.
자, 좋아, 좋아, 좋아.
붙었어. 아우, 씨. 아.
됐다.
야, 이거 사십 도 친 건데.
좋다.
좋다, 좋다, 좋다.
좋다, 좋다, 좋다.
좋다.
아이고.
아, 주세요. 페이스지 아니고 핀도 똑같아. <laughs>
들어갔다. Nice.
아, 나 진짜. 아. 아우 씨, 잘못 쳤다.
근데 필드 가면 내가 더 멀리 치지 않나? 생각보다? 내, 내 기억으로는 그런데.
뭐야?
아, 이거 안 된다.
아니 멀리건을 왜 쓴 거야? 예. 오늘 술이 좀 받나 보네. 어우, 아이고, 아까 멀리건 안 썼으면 괜찮은데 저. 어우, 어우.
와우. 짧았어.
벙커. 아유.
아.
나 핸드폰 맨날 가잖아.
그지야.
Good shot.
올라갔다.
Nice on.
Nice on.
뭐야?
한국 계시는 거 아니야?
아, 너무 많이 갔네. 아, 안 가죠.
오!
Concede.
어허!
Bogey. Birdie chance.
홀컵까지 팔 점 삼 야드 느리게
아,
빨대를 엄청나게 빨리 먹어.
박차장님.
들어갔어.
어디 가나?
들어갔다.
Concede. Double bogey.
Good shot. 어우,
왜 이렇게 안 가지?
Nice.
너무 안 돼. 빨아와야 돼.
나도 해, 나도 해, 나도.
와, nice.
Good shot.
뭐야, 그 와중에 잘 치고 뭐 하는 행동이야.
오, nice shot. 정확하다.
싸다, 싸, 싸, 싸다.
오, 연애, 연애, 연애. 아우, 좋아, 아, 연애.
어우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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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아니, 뭐 하는 거야? 아니, 연습 중에 그렇게 해놓고 갑자기 빡 가면 어떡해. 아, 나.
아니, 연습이랑 너무 다르잖아.
또 이순신 장군 됐네, 또.
어우, 길어. 아,
성공을 엄청 하시겠네.
이거 사장님 제품 아니에요?
아, 더 봐야 돼. 아유야.
Concede. Nice par.
나이스.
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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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와.
아. 목이 나도 터졌다 진짜. 샤. 프로님 생각하신다 이제. <laughs> 아니, 타수 조정을 해요.
어우,
계속 열리네.
안 죽었다.
잽소이.
안 죽었다.
아, 아니네, 아니네, 안 좋았네. 오, 걸렸어요.
와. 안 써요.
Good shot. Nice.
가셨다, 가셨다.
죽었다. 죽었다. 봐봐요. 딱 떨어져야 된다 그랬잖아. 야, 드디어, 드디어 내가 일 등으로.
아, 네가 와서 얘기해.
오, 땡겼다.
응, 너 와서 얘기하라.
오, 나 빼.
와라. 저기 편해.
나 빼, 나 빼, 나 빼.
어.
파를 하겠다.
아, 진짜.
좀 들어가줘야 되는데.
와, 사이즈.
치면 좆되는 거야.
나이스.
들어갔어.
오, 야, 우와, 어우,
아, 무너졌어, 무너졌어.
아, 뭐, 채를 왜 다 때려 부셔, 왜?
와.
니 거 아니라고.
취했어요, 취했어.
오늘에 다 갖다 때려 부셔. 아, 좀만 더 들어가.
아, 진짜 바람 타네.
아니, 지가 치는 거지. 남이랑 뭔 상관이야.
안 그래도 안 맞는데.
오, 그 와중에서도 오늘 켰네.
내, 내 뒷부분을
어우, 샷.
딱 줘야지.
아.
돈도 없어. 너는 어떻게 가? 클럽 못 마는데.
아, 크다, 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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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.
나 맨날 지금 이번 주 내내 다시 끝냈어. 어, 거리감 좋은데요?
아, 밤에?
아, 형은 내일, 형은 내일 쉬고?
새벽에?
Concede.
내가 쉬고.
Nice par.
에?
우측으로 반컵 보세요.
멀리 가야겠다. 아까 내려.
아니, 여섯 시간에 괜찮네.
아, 나 미치겠다. 아.
Concede. Nice par.
오! 야, 짧어.
아, 딱 맞잖아요.
야, 씨.
아이, 닦았어.
아, 길어.
딱 좋아, 딱 좋아.
탄도를, 탄도를 띄워봐요.
아, 이건 뭐.
이제 채소 안 된다 이제. 오, 빨라.
오.
빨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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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라.
술 좀만 먹어도 저러더라고.
그러다 이 나이 되면 아홉, 아홉 대나무 다 헛소리야.
Nice par.
예, 이런 좋다. 예.
에이, 안 났어.
한 번 더. 그냥 캐디도 어쩔 수 없다 이거지.
오.
몇인데요?
오! 야, 대만샷. 와.
그다음에 그다음에
시끄러워서 못 치겠어요.
샤.
그것도 오래 걸려.
자, 여러분 에티켓.
Nice shot.
와우.
샤.
아, 또 진짜 맞아.
오르막인데 그걸 감안하고 쳤어야지.
프로님, two over예요?
네.
<laughs> 왜 물어볼 수 있는 거지 왜?
뭐, 뭐 하자는 거야?
그냥 여쭤본 거죠, two over인지.
어, 물어봐도 성질내. 어, 딴 사람 칠 때 물어보기만 해봐 이제.
나 얘기 안 해. 스코어 얘기 안 해.
와.
나 물어보지도 않아.
나이스.
아까 너무 치겠는데?
아, 갖다 한 번에 그냥. 야.
아.
오케이.
아!
길게 치려 했잖아요.
아, 집중 안 돼, 집중 안 돼.
오, 잘 갔어. 잘 갔어, 잘 갔어. 잘 갔어. 아, 잘 갔어. 잘 갔어.
집중하면 안 되겠네.
에, 에.
아니, 뭐야.
빨리 불러줄 것 같은데.
Concede.
휘지 마, 그거. 왜 남의 걸 휘려고 그래.
아,
넘어갔다, 넘어갔다, 넘어갔다.
에이, 죽어라, 씨.
넘어갔다.
야, 너는 왜 그래? <laughs>
슬라이스를
장비 탓은 하지 맙시다.
슬라이스를 드로우로 딱 맞았다.
와우, 그래 low spin이네.
구도네, 구도.
짧아.
아, 이거 박 사장 다니고 뭐 이렇게 오래 해. 박 사장이야 이제?
골프는 암스윙이죠.
그럼 당연하지. 아우 씨, 팔 쓰니까 뒷땅 나는데. <laughs> 아유
나이스, 들어갔다.
아우 씨. 에이. 쳐요.
아니, 진하게 치네.
그래, 들어가네.
아니, 진하게, 진하게.
들어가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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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
Concede. Bogey.
야, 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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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 조심해. 어이, 있잖아.
<laughs> 아,
한 클럽이 아니지.
맞네.
아니, 그건 아니지. 그건 알지. 와, 일 등 아싸, 일 등.
예, 잘했어.
넘어가지.
아우.
땡겼다. 바람 맞아가지고.
짧네.
어, 좋아, 좋아. 일단 내가 좋아.
오, 죽었어.
와.
스윙. 잘했다.
아, 작네.
어, 또 왼쪽으로, 왼쪽으로 치잖아.
이봐, 봐봐, 또 열었잖아.
Concede. Double bogey.
따브.
어, 나이스.
Nice.
좋다.
Nice!
와!
집중을 해주게 하면 안 되네.
와!
아, 페어 아닌데?
야, 잘 맞았다. 이거 안 움직여. 내려와, 이제.
러프인데?
내려와, 내려와.
아유, 야, 밀렸다.
왜 스코어야?
아유.
네.
어디요?
작년에 엠퐁
어디? 그러니까 어디?
다른 회사. 어, 열렸는데.
아, 이거 안 돌아와.
열렸는데. 와.
아, 짧아.
와.
이야.
야발라가디야. 아이, 또 깠어.
대가리 깠어, 또. 아, 진짜.
어, 어, 근데, 근데 좋아.
깠으면 좋다. 좋아, 좋아. 까면 좋아. Nice.
아우.
야, 튀어나갔는데 그거야.
탄도가 낮고.
너도 어중간하게
아, 씨. 별로 친 게 아니잖아.
죽었다.
에이,
나이스.
에이. Wow. 탑볼소이. 에이. <laughs> 탑볼소이.
그냥 긴장을 많이 하는 거야.
Come on. 십 미터. 뭐, 뭐, 뭐 그런 걸 따져.
와!
어, chip in! 와! 어우.
시끄러워.
아, 시끄러워 들어가려 그러네.
아니, 시끄러워서 들어가려고.
봐, 또 얼었잖아. 어, 땅에.
Concede. Nice par.
그렇게 들릴 수밖에 없어요. 한참 걸리니까.
음.
아, 벌레 안 좋아.
아, 뭐야, 뭐 하는 거야?
Two.
웃어서 보냈어. 완전 떠서. 더블 파, 양파.
수고하셨습니다.
오늘 처음 나왔어, 양파.
양파로 항상.